안녕하세요. 수학 읽어주는 분당 강쌤입니다. 사십이 강 시작하겠습니다. 택우교지 유소보익, 친구에 관련된 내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택우교지, 가릴 택자가 쓰였습니다. 선택의 택자입니다. 버두자가 반복이 됩니다. 사귈 교자가 쓰였습니다. 교우에 쓰이는 교자가 되겠습니다. 갈지자가 쓰였습니다. 여기서는 서 같은 연결어미 기능을 합니다. 합치면 선택해서 친구를 사귄다가 됩니다. 유소보익, 있을 유자가 쓰였습니다. 바, 소자가 쓰였습니다. 뭐뭐 할 바와 같은 국어의 의존명사와 비슷합니다. 도울 보자가 쓰였습니다. 보조하다, 보완하다의 보자입니다. 더할 익자가 쓰였습니다. 이익의 익자입니다. 합치면 있어야 할 바는 도움이 되어야 유익하다가 되겠습니다. 전체 독해를 해보겠습니다. 택우교지 유소보익, 친구를 가려서 사귀어야 나에게 도움이 되어야 유익하다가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도움은 물질적 가치가 아니라 인격 완성에 필요한 정신적 가치를 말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분당 강쌤입니다. 오빠 강쌤의 강의 잘 들으셨나요? 이제 사십이 강입니다. 정말 얼마 안 남았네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 정말 최고! 자, 이제 딱 아홉 강 남겨놓고 있으니까 마지막까지 모두 힘내주세요. 자, 시작해볼까요? 태구교지 유소보익. 친구는 가려서 사귀어서 본받을 바가 있어야 유익하다는 뜻입니다. 우리 사자소학 교재에도 이에 대한 설명이 잘 나와 있죠. 여기서 가려서 사귀라는 말의 의미는 물질적인 것을 주거나 외적인 것이 훌륭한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서로 진정한 마음으로 신뢰를 주고받으면서 함께 올바른 길로 갈 수 있고 서로의 성장을 돕는 관계를 말하는 것이죠. 진정으로 서로 신뢰하는 친구를 만나는 것은 무척 의미 있는 일이 됩니다. 자, 책 백 퍼센트 활용하기입니다. 주변에 나에게 힘들 때 힘을 주는 말, 예쁜 말, 따뜻한 말을 하는 친구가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자, 두 번째 미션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친구를 떠올려 보세요. 그 친구가 힘들 때 어떤 말을 하면 친구에게 도움이 될까요? 자, 어휘 알아보기입니다. 교재를 보면 네 개의 단어에 공통적으로 들어간 한자가 있습니다. 어떤 한자며 어떻게 읽고 어떻게 쓰면 될까요? 세 번 쓰고 큰 소리로 세 번 읽어보세요.